빠르다.
존나 빨라요, 밤에.
멸망 한번 갈래? 턴 좋을 때? 16, 15, 14 되긴 해.
저 대학폭. 아, 네. 저 대학폭.
짝방폭 길게 깔게.
아니, 아, 빡치다.
아, 잠깐만. 나 폭이 안 나왔어.
아, 정말 다운, 정말 다운, 정말 다운.
격자, 격자, 격자.
천천히 해도 돼, 이제 천천히 해도 돼.
아, 나 폭이 안 나갔다.
아, 미안. 아, 정말 이렇다.
오.
쭉 칠게.
나이스.
나이스. 1대1이야?
다시. 나부 점프. 오이!
나이스.
굿샷.
좋았다.
나
흥미신네.
뭐 해봐?
똑같이 하나. 나 녹티 점째.
번째 예샷만 쏘고 빠질게. 야, 수답 붙는 거 같은데?
잠깐만.
나이스.
직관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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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나이스.
빨리면 안 돼.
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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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빨리면 안 된다.
안 빨리면 이겨요.
아, 안전마 한 명 떠줄래?
폭 있을 겁니다.
아, 정말 미치겠다.
연벽이었다. 연벽이었어. 얘 반픽이네. 두 발 때렸어.
썬드.
폭폭폭폭폭. 나이스.